앱을 통해 과일 가게에 배달 주문이 들어옵니다. 점원이 주문서에 적힌 참외와 오렌지를 비닐봉투에 담습니다. 이 비닐봉투는 상인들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배송센터로 옮겨집니다. 배송센터에 모인 상품들은 하루 두 번 배송기사에 의해 각 가정으로 보내집니다. 서남신시장이 대구에서 처음으로 도입한 전통시장 배달 서비스입니다.
현재 서남신시장 내 족발, 건어물 등 스물여섯 개 점포가 등록되어 배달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에, 어, 앞으로 그 상품 다양화 및 우리 쇼핑 고객들의 편의 제공을 위해서 그 등록 점포를 더욱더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.
상품 주문은 온라인과 모바일 둘 다 가능합니다. 포털사이트 동네시장 장보기에서 서남신시장을 검색한 뒤 원하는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아 결제하면 됩니다. 주문 상품은 오전 열한 시와 오후 네 시 하루 두 번 대구 전역으로 배송됩니다. 기본 배송비는 사천 원이고 오만 원 이상 주문하면 무료 배송도 가능합니다.
전통시장도 언택트 시대에 발맞추어 이제 온라인 서비스 등 변화가 필요합니다. 온라인 서비스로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쇼핑 환경을 제공하고 앞으로도 전통시장 환경 개선 등 활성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서남신시장은 온라인 장보기 서비스 오픈을 기념해 당분간 무료 배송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이 시장의 배달 서비스가 다른 전통시장으로 확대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.